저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한국동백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박은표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백연구소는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동백을 가지고 개발해서 동백 오일을 착유하거나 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건물은 사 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 사 층에서는 식품, 그러니까 동백 오일을 이용해서 동백 식용유를 재배 생산을 하고 있고요. 삼 층은 동백 화장품을 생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층은 체험 공간입니다. 그래서 와서 이제 천연 화장품을 만들거나 체험의 공간을 활용하고 있고, 일 층은 판매점하고 전시장입니다. 저희는 동백 오일이라든지, 예, 동백 꽃이라든지 동백 나무를 활용해 가지고 천연 화장품을 제조를 하고 있는데, 어, 주로 뭐 동백 수분크림이라든지 동백 스킨, 그 다음에 마스크팩 이런 것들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보통 동백은 나이가 든 사람들이 많이 쓰긴 했었는데 지금은 삼십 대 전후에서 한 사십 대 초반까지 그런 분들도 많이 쓰게 되고요. 주로 기존에 어떤 화장품을 쓰시던 분들이 천연 화장품에 대한 어떤 그런 수요가 이제 증가하면서 방부제라든지 약품을 쓰지 않고 아주 내추럴한 그런 것들을 많이 찾고 있죠. 저희 회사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이 되어 가지고 국내 최초로 동백을 전문으로 연구 개발하는 회사가 시작이 되었고요. 대부분의 사실 우리나라에 생산하는 동백 종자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에서 팔십 퍼센트를 통영에서 수매를 해서 가공한 다음에 일본이라든지 캐나다, 프랑스 이쪽으로 수출하고 있고요. 회사가 한 이십오 년 정도 되는 그 과정 중에서 특허라든지 기술적인 그런 인증을 바탕으로 해서 대한민국의 이제 명인이 되었다든지 여러 가지 우수한 실적을 내고 있죠. 동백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한 이십오 년 동안 줄기차게 연구를 해오다 보니까 사실 그 분야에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동백 오일이 갖고 있는 피부 친화적인 효과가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많은 고객들이 동백이라고 그러면 천연 원료를 사용하고 있구나라고 이제 인식이 되어 있고, 그런 것들을 하려고 해서 많은 고객분들이 저희의 제품을 아낌없이 사랑해주고 또 앞으로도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